어! 어! 허! 목소리가 같죠? 목소리 크게 하려고 노력해도 안 되네. 예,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 그 문경 교육 때 뭐 열심히 하지도 않았는데 목이 다 잠겨버렸어요. 예, 여러 가지 일 때문에.
열심히 하시는데.
하여튼 뭐 더 좋은 걸 만들어 간다는 게 쉬운 건 아니잖아요, 세상은. 이것도 와 자꾸 떨어지고 나. 세상 일이 쉽진 않죠, 그죠? 누가 잘하면은 그걸 또 시샘하는 사람이 많고, 그죠? 맞죠? 배워가가지고 스승을 밟고 올라서고 있는 게 아니고 스승을 갖다가 씹어돌리는 이상한 인간들도 있고, 특히 우리나라가 심각해요, 그죠? 그런 가운데서 교육하고 또 이게 사람을 써가지고 박물관 이전하는 걸 또 맡겨놨더만 이런 처리 제대로 안 되고, 교육은 또 시켜야 되고 <laughs> 세 가지 네 가지 짬뽕이 돼가지고 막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더만 목이 확 잠기더라. 목소리 잘 안 나와. 지압하면 아파서 안 하고. <laughs> 지압해봐 진짜 아프다니까. 뼈는 볼 붙이는 요거는 다 떨어졌어. 예? 효과 있지. 아이, 중풍으로 말 못하는 사람도 말하게 해주는데 효과가 왜 없어. 음. 여기 나 마스크 어디 갔어? 내가 목이 풀리거든. 당뇨에 대해서 한번 더 이야기해 줄게만은, 여러분 당뇨에 대해서 하나만 이야기해 드릴게요. 어떤 것을 먹으면은 당뇨가 안 오른다죠, 그죠? 그 다음에 뭐 당을 흡수하지 못하게 하는 물질이 있는 뭐 식품을 개발했대서. 그거 여러분 미래에 더 큰 병이 자연스럽게 오게 만드는 아주 위험한 것들입니다. 우리 몸에 당이 잘 들어오게 해야지 당이 많이 돌아다니는 게 나쁜 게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당이, 제가 그랬죠. 당이 많이 들어와가지고 그걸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하는 게 좋겠어요? 저장해 두는 거예요. 언제든지 쓸 수 있게끔. 그걸 만들어서 고치는 게 당뇨를 치료하는 가장 중요한 것이지, 당을 차단하는 것은 아주 나쁜 행동입니다. 왜? 우리 몸에는 당이 없으면 살 수 없기 때문에.
쓰시던 거랑 다 했어요.
우리 몸은 당이 없으면 못 살아요. 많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열심히 뛰고 운동하고 난 다음에 스트레스 받을 때, 이럴 때는 당이 많이 필요해요. 그렇죠? 공부 학생, 공부하는 학생들은 당이 더더욱 필요해요. 아이들도 스트레스 많이 받죠. 성적 때문에 스트레스, 교우관계 때문에 스트레스. 이런 스트레스 많이 받는 아이들은 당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안 올라가가지고 당이 적게 들어오잖아요. 미쳐버려요. 피로 적절하게 당은 올랐다 내렸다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혈압처럼. 제가 누누이 이야기하는데 그 당뇨에 좋다는 뭐 이렇게 식품이나 이런 거 사 먹지 마세요. 정말로 사 먹지 마세요. 나중에 훗날 후회합니다. 당장이 아니라. 알겠어요? 나 그런 거 파는 사람들 보면요, 미운 게 아니고 있잖아요. 정신머리 나간 놈들 같아. 그 당을 끊고 살지 왜? 안 먹으면 되잖아. 안 그래요? 당을 먹어도 제거 흡수 못하게 만드는 물질이 있다고 좋아하는데 당뇨 환자는 좋다면서. 그럼 당을 먹지 말자 해 그러면. 그렇잖아요. 그러면 당뇨가 돌아올 일도 없잖아. 그럼 그냥 죽으면 되지 뭐. <laughs> 간단한 걸 가지고 이렇게. 그리고 다이어트 식품 중에도요, 이 살이 찐다는 게 당을 저장하는 부분에서 살이 많이 찌거든요. 그래서 탄수화물 억제제 같은 거 먹이는데 큰일 납니다. 살 빠지고 목숨 빠집니다. 하지 마세요, 제발. 나쁜 짓들 진짜 많이 시켜요, 사람들이. 제가 모가지가 이게 소리가 안 나와가지고 <laughs> 오늘은 간단하게 이야기했으니까 일 분부터 보세요. 말씀하이소.
예? 지금 목이
여도 말, 목소리가 안 나와요. 말해봐요. 할 만큼 해라니까. 왜? 목이 왜 그런데?
감기 걸렸어요.
감기 걸렸어. 목 감기요. 그 이걸 뭐 못 고치고 있어. 내가 잡아줄게. 말해봐요.
예.
눈 해봐.
<laughs>
다시 해봐요.
예.
이름 뭐예요?
김태순.
잘 나오네.
이제 잘 나오네요.
봐요. 바로 잡히잖아.
완화는 안 하냐고 내 맘이야. 씨.
선생님도 좀 하세요.
아, 잘 나오잖아 봐 금방.
예, 좀 낫습니다.
이 좀 낫는 기라.
예, 예, 나 많이 나아졌어요.
하하, 참.
우와, 많이 나아졌다.
하, 많이 나. 목소리가 안 나와요. 내만 그런 줄 알았더니 여기 또 있네. 일 번 타자가 목소리가 안 나오는 사람이. 이제 이야기해봐. 이게 뭐, 뭐, 이러네.
어, 엉덩이, 허리, 허리, 엉덩이 이리, 이리가 아팠어, 허리.
목소리나 고쳐야지 뭐 딴소리하고 있어요. 말도 안 나오면서. 오늘 목이나 고쳐요. 손가락 펴짐, 머리 맑아짐, 이봐. 온 거 이야기를 다 목소리 안 나오고 말도 못하면서. 목소리는 안 보시다. 여기 아파요. 여기 아파요. 여기
살짝, 저것도 뭐야.
지금 말해봐요. 목소리 듣는 거.
예.
괜찮아요.
예, 예, 많이 좋아졌습니다.
많이 좋아졌어요.
예.
그럼 들어가요, 이제.
예, 고맙습니다.
뭐, 목소리 안 나오는 금방 고치구만.
저는 심장하고 위장하고 또 목소리가 그때 안 나와서 했거든요.
이리 와요. 예.
지금 목소리는 많이 맑아지고요.
응, 응, 응.
그 다음에 그 두통, 두통도 많이 맑아졌습니다.
위장.
그리고 위장은 한 구십 퍼센트, 지금은 이거 좀 단, 이래 아픈 건 없어지고 조금 단단하게 남았어요. 그리고 당뇨는 지금 약을 조금씩 줄이고 있습니다.
당뇨, 그 뭐야, 그 수치는 되는데.
수치는요, 음, 칠 점 일 나왔어요. 당화혈색소가 지난번에 칠 점 일 나왔어요.
열심히, 요거는 오늘 뭐 또 다른 거 한다고.
오늘은 그냥, 음, 그냥 당뇨 해주세요. 그냥. 무릎 아픈 건 많이 안 아프니까 이거 당뇨 고쳐.
심장약 끊으심, 이거 뭔 말이야.
예, 심장약 먹었는데 그걸 끊-, 끊었습니다. 이, 이 개월 전에 끊고 지금 하고 있긴 하고 있는데 심장은 많이 좋아졌어요.
어.
괜찮습니다. 심장은.
아파요.
조금 아픕니다.
여기는.
조금 아파요.
많이 좋아졌네.
네, 많이 좋아졌습니다.
여기하고, 여기가.
어, 왼쪽이 더 아픈데.
여기가 더 아파요.
왼, 왼쪽, 왼쪽.
여기보다. 심장이 아직도 나쁜데.
예.
심장을 빨리 고쳐야지. 당뇨가 고쳐져요.
예.
이렇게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그 당뇨에 대해서 제가 아까 이야기하다 말았는데 심장이 안 좋아도 당뇨가 와요. 간이 안 좋아도 당뇨가 와요. 예? 췌장이 나빠도 당뇨가 와요. 사람들이 알기로는 요 감, 저, 저, 위장, 췌장만 나빠서 당뇨가 오는 줄 알거든. 요 부분에 대해서 다음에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 줄게요.
제가
제가 목소리가 이래가지고
젊을 때 그 <clears throat> 뛰어내리다가 허리 꺾어지는데 그때 숨을 못 쉬었는데 일어나서 이 뭐 좀 괜찮아 다닐 때보다 계속 허리가 지금 잘 때는 허리 계속 아프고 이제까지 계속 아프고 그래서 그 유튜브 보다 보니까 이게 뭐 허리 운동하다 보니까 요 이 내용이 있어서 그래 이제 차, 찾아오게 된 내용.
허리 어디가 아픈데요? 어디가 아프냐고요? 말을 해봐요.
이쪽
다 아파요.
예, 여기까지 요렇게 요렇게 잘 때 요래요.
잘 때만, 서 있을 때는 안 아프고.
예. 예. 뭐 지금은 또 <laughs> 서 있을 때도 아프오는 느낌이 들어서 지금은 또 그쪽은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아파요. 아닙니다. 여기 아픈 거 알았는데 요 봤어, 만져봤어요.
예.
여기 봐봐요. 허리가 툭 튀어나왔거든요.
예.
좀 튀어나왔죠?
특히 잘 때 잠을 못 자니까 이게.
허리가 여기 아프네. 양쪽 다 진짜로. 그냥 허리 아픈 데도 해줄게 일단요. 지금 허리 묵직하게 아프죠?
예, 예.
점 있죠?
예.
점 있죠? 잡았죠? 아파 안 아파요?
아야, <laughs> 아파요.
아파 안 아파요? 여기는 여기는 허리 아픈 거 봐봐요.
여기도 아픕니다. 예, 아파요. 지금은 느끼지 못하겠는데 잘 때 봐야 알겠습니다.
조금만 묵직하다 했잖아.
예.
대화를 그렇게 잘라 먹으면 안 돼요. 묵직하다 했잖아. 그 묵직한 거 있냐니까.
그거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거 잡았잖아요.
예.
유튜브 봤어요? 봤는데 이렇게 이야기해요. 정신을 못 차려요. 여기 묵직하다 했잖아. 그죠?
네, 네.
그 내가 잡았잖아.
예, 예.
묵직한 거 있어요 없어요?
지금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이야기하면 되지. 지금 모르겠어요. 이러면 해야 되는 게. 좋은 맛까지 묵직하다 해놔놓고.
예.
그럼 해주기 싫어진다니까. 대화를 잘라 먹으면은. 여기를 해야 돼요.
예.
중요한 건 이거예요.
예.
이걸 안 하면은 이 아픈 거 계속 남아있어요. 예?
예, 예.
이렇게 하시면 이제 다시는 안 아파져요.
고맙습니다.
들어가세요. 다음 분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저는 협착 디스크 이걸 갖다 한, 한 사십 년 고생하는데, 그래 뭐 이거 뭐 병원에서는 처음에 뭐 수술하라고 하면 수술을 안 했어요. 결국 수술하면 뭐다 얘기 들어보니까 뭐 수술한 사람 또 재발돼가 또 다시 수술하고 몇 번 수술을 하더라고. 그래가 결국 수술을 안 하고 이제 진통제도 먹고 병원에 다니고 침도 맞고 뭐, 뭐 좋은 데는 다 댕겨봐도 별 효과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 이제 서울 이제 딸내미가 이제 종부를 하는데, 얘 이제 선생님한테 이제 뭐 저, 저 주일 맞으면 뭐 가는 모양이래. 그래가지고 그 이제 딸내미가 이제 얘기해가지고 이제 얘기 왔는데, 이 종부 원리 이걸 받고 나서는 이제 그 약도 이제 일체 이제 끊어보고, 이제 그 전립선 약 그것도 이제 일체 끊어보고, 뭐 진통제 이는 일체 끊어보고, 그 뒤로부터는 뭐 자꾸 이제 좋아지더라고요. 처음에는 이제 이게 발, 발바닥에 실어가지고, 그래 이제 서울서 딸내미가 이제 그 캐나다 그거 저, 저 양말 보온되는 거, 뭐 육만 원 줬다 하더나 뭐 그래 뭐. 그래 그걸 이제 밤을 장 쉬고 이제 이거 잤어요. 하도 실어가지고 이제. 그래 이제 이거는 이제 받고 나서는 이제 처음에는 가더니 지금은 이제 좀 그 많이 좀 좋아졌어요. 그리고 이제 이 양쪽에 여기가 이게 찝으면 혈액순환이 안 되는가 감각이 없어요. 찝으면. 이 자 안쪽으로는 이게 찝으면 아프고, 예. 근데 그것도 이제 요즘 이제 조금 이제 나아지고, 그리고 한 오 분 정도 이렇게 걸으면 이 엉치 여가 막 아파요. 그래 아프면 이제 또 한 조금 앉았다가 약간 앉았다가 또 걷고 조금 마치 걷고 이래 하는데, 요즘은 뭐 한 십 분 정도 이렇게 걸으면 지금 많이 지금 좋아지고 있어요.
나이가 우리 몇 살인데?
원래 팔십둘입니다.
팔십둘?
예.
모자를 벗어야지. 이게 나이가 비지. 이게 모자를 신었기는 육십둘도 안 돼 보이더만. 팔십둘이래요. 봅시다. 전체적으로는 괜찮은데, 아, 예. 척추 이거 조금만.
근데 옆으로 누우면 이 골반이 이거 아주
차려 대보세요. 차려. 오자 다리라서 그래. 다리가 이렇게 벌어져서 그래. 이걸 오마야 돼.
이걸 지금 고치려고 하니 지금. <laughs>
오모는 거 쉬워요. 기도하는 손 유튜브에 종부 기도하는 손 해가지고 콩콩 찍기예요.
예. 예. 예, 예, 공낌이 그래.
예, 그러고 여기 벨트 묶어가지고 이런 묶는 거 팔거든.
예, 예. 예, 예.
한 개 오천 원밖에 안 해.
예, 예.
무릎 딱 묶어놓고 콩콩 찍기.
어,
그 기도하는 손하고.
예, 예.
알았죠?
예, 예.
그러면 지금 말하고 있는 증상 다 사라져.
예, 예.
다만 그거 할 적에
예.
여기에 이건 하고 해야 돼. 이렇게.
요거 두 개는 하고, 요거 두 개는 하고, 기본적으로.
예. 예. 예.
자, 팔자 말고 일자로 모아봐요. 콩콩 찍게 해봐요. 더 세게. 빨리 쾅 찍어야 돼. 그, 더, 턱 당기고, 턱 당기고, 턱을 드는 게 아니고 당기고. 당긴다는 말을 못 하던네. 이렇게. 사진관 가면 턱 당기라 하잖아요.
어,
증명사진 찍을 때. 해봐요, 다시. 더 세게. 맨발로 하면 더 좋아요.
예.
요러면, 저 봐봐. 다리 만져봐봐. 어떻는가. 느낌이 좋아지죠?
다리 괜찮습니다.
어. 육십 대로 돌아갈 수 있어.
예, 예.
이십 년 젊어져야지 살맛이 나지. 안 그런겨?
예. <laughs>
봅시다. 손가락 한번 봅시다. 둘 다 안 좋네. 여기가 더 안 좋네. 여기가 더 안 좋네. 어, 목이 여기 안 좋긴 지금. 여기 안 아파요.
그 아파요.
여기하고.
뭐, 양쪽에.
어디가 더 아파요?
어, 일단은,
심장이 약하면 간도 약하고 다 약한데 오늘 같이 하세요. 같이 하세요. 됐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다음 분 오세요. <clears throat> 아, 두 번째 오셨네.
예.
어깨 때문에 두 분 하세요. 말씀하세요.
통증을, 통증을 많이 느낌.
저번에 뭐 하러 하셨는데?
예, 어,
그거 했는데 계속 느껴요?
예, 약간 좀 덜 하긴 덜 한데.
덜하긴 덜한데 뭘 제대로 안 했는가 본데. 한번 잡아봐요. 어떻게 잡는 거야. 해봐요. 그렇게 해서요. 평생에도 안 나아요. 줘봐요. 제가 하는 거 보여줄게요. 여기 있죠? 요렇게 해야 돼. 제대로 안 하면요, 하나 많아야 어깨 움직이면 아픈가?
아,
아파 안 아파?
괜찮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못한 거라. 다들 제대로 못하고는 내한테 와가 되냐 안 되냐는 거야. 풀렸죠?
예.
싱겁지 않아요. 그렇게 고쳐야 돼요. 안 고치면 안 돼요. 위험해요. 심장이. 심장이 위험할 수 있거든.
여기도 봐요. 여기 주름 있잖아요. 여기도 주름 있고. 여기 왜 주름 있겠어요? 웃기잖아요. 주름 안 생겨야 되는 데거든. 이제 어깨 움직여봐요.
좋습니다.
좋죠?
이걸 좀 확 눌러야 되냐?
그게 아니고 봐봐요. 여기서 일로 가는 거라. 일로.
이래.
그렇지. 해봐요.
그래 한다고 이래 했는데도
내가 눌린 거하고 다르죠? 손을 이래 했잖아. 손을 이래야지.
아, 손을 이래 해가지고
그래서 눌려봐요. 다시. 요렇게가. 자, 눌려봐요. 그래가 요로. 꼭 눌리가지고. 그렇지. 지대로 할 수 있겠어요?
예.
설명을 잘 듣고 가야 돼. 그래서. 안 그러면 큰일 나요. 인생을 올해 몇 살인겨?
칠십한 살.
해봐. 팔십둘도 저렇게 건재한데 다 아프면 안 되지. 그죠? 들어가 있어.
예, 감사합니다.
다음 번호 있어. 목 어깨 아직도 아파요.
저 저번에 제자 선생님한테, 제자 선생님한테 하고 갔거든요. 시간이 없어서.
그래도
근데 많이, 얼마 전에 교통사고 나서 온몸이 지금,
이거 하고 났는데 교통사고 또 났다고?
예.
잘했어. 교통사고 평생 아픈 거야 그냥. 죽을 때까지 아픈 거라. 내가 항상 그러죠. 교통사고는 그냥 다친 거야. 아무것도 아니죠. 그죠? 후유장애는 보험회사에서 평생을 보장해줘. 그 한마디만 들어도 여러분 생각해야 돼. 한 번 다친 곳은 영원히 안 난다는 것을 인류가 알고 있다는 거야. 안 그러면 말라고 평생을 보장해줘. 그렇죠? 그 정부는 그 평생 아픈 걸 고치는 길을 가르쳐주는 거야. 그런데도 보는 사람이 별로 없어. <laughs> 안 믿어져. 아직도 안 믿어져. 이십 년째 하고 있는데. 그래서 어느 쪽 어깨 아픈데?
이쪽이 많이 아파요. 목하고 목은 그냥
시끄럽고 어느 쪽이 아프냐. 이거 아까 이거 아까 하나만 하자고.
이쪽.
보자고. 이리 아파요. 이리 아파요. 이리 아파요.
다 등도 아프고 이렇게 다 아파요.
그럼 여기 아프네. 여긴 덜 아프고,
저 비슷하게 아픈데?
여기가 더 안 아프고, 여기는.
아파요. 조금 덜 아픈 것 같아요. 근데 그, 예, 예.
그렇지, 여기 더 아프지.
아,
뼈, 살이 딱딱하게 굳었잖아. 모르겠는지요?
아파요. 예, 맞아요.
요 점도 있네요.
예.
원래 다칠 만한 데 다치는 거야. 교통사고도. 자, 봐봐. 어깨 움직여봐, 저쪽에. 이쪽 어깨.
아, 개운해요.
어때요? 개운해요.
예.
이렇게 해야 돼. 응? 알았어요.
예.
올해 몇 살인데?
제 사십여덟 년.
어린 나이에 이래 되겠나? 봐, 팔십둘 이래 샀잖아, 이게는. 이거는 그 사람들 모르는 데야. 사십여덟 오는 데가 아니고.
사십 일도 아파요. 자, 이제 어깨 움직여봐라. 목도 움직여봐라.
가벼워요.
가볍지 않아?
예.
집에 가가지고 여자는 시험이 기대면 좋아. 여기에다가 여기 여기
예. 어, 음. <laughs>
여기에다 볼 붙이고 살아야 돼.
예.
그래야지 나의 목이. 아야는 무슨 아야라. 아가 파라니 해주고 있는데 이봐, 아프다고 표시돼 있잖아.
예.
점이 지가 아픈 데를 표시하거든.
점도 다 아프, 오른쪽 다 아프고 왼쪽 다리도 아프고.
됐어 됐어 됐어. 이야, 웃긴 하네. 잘 나가다 이 선수라고 했어. 더 이상 안 해주고 더 찍어줄랬는데 스스로가 나를 피곤하게 만들었어.
예.
내가 니한테 잘해줘야 될 이유를 말해봐. 백 가지 중에 한 개만.
예.
없지? 목 돌려봐 이제.
가벼워요.
가볍지요?
예.
고맙다고 인사하고 들어가.
예, 감사합니다. <laughs>
정부가 워낙 빠르니까 다들 뭐라는 줄 아세요? 유튜브 보여주고 그런데요. 야, 이거 사기꾼이야 이거. 짜고 치는 고스톱이야. 참 모가지 핏대 올려가면서 짜고 치는 고스톱을 사 년째 하고 있는 사람이 어디 있는겨? 그죠? 방송으로, 생방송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은 나밖에 없어. 어쨌든 어쨌든 여러분 열심히 건강하시고, 오늘도 제가 힘이 들어서 다 못해드리지만 여러분 제자들도 잘하니까 시키는 대로만 잘하면 돼요. 나보다 더 열심히 잘해주는데. 그쵸? 예. 그렇다면 박수 한번 쳐요.